네, 오늘 말씀은 시편 88편 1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88편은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 드렸던 기도 내용입니다. 이때는 마치 어느 때와 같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가장 깊은 절망과 고통 속에서 해결할 수 없는 느낌을 받았을 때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던 것 같은 느낌, 내가 기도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응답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을 때에 시편에 있는 사람이 쓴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편 88편의 말씀은 한번 읽어보면은 절망의 내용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내용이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열심히 열심히 축복 내용 없고 절망적인 상황이고 상황의 변화가 없고 계속해서 느낌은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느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언제 부르짖어요? 아침에. 아침마다 항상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는 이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강한 신뢰 가운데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이 절망 가운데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강하게 믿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루어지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고 변함이 없는 분이세요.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도 분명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계시는 것, 그것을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우리가 응답받게 되고 또 이 마지막 세상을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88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절망 가운데서도, 이 고통스러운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가 고민하는 하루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 삶에 고통스럽고 힘들고 절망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지금 내 어떤 상황이 변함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신 그 손을 여러분들 분명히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시편의 말씀은 92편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하나님을 찬양하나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서 기쁘게 만들어주시기 위하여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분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없이는 기쁨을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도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 때문에 내가 기뻐할 수 있다. 주님은 내가 기뻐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행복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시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행복과 기쁨을 위하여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실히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의 이 92편 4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우리도 모두도 주님의 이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하나님의 이름을 기쁘게 찬양드리는 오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끝없이 계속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찬양이 없다면 아마 하나님을 놓치고 살아가는 때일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 때문에 기뻐하는가? 만약 내 삶에 기쁨이 사라졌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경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를 위하여서 기쁨을 위하여서 희생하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이번 한 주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안에서 매일 기쁨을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우리 윤이식 장로님을 위하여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장로님의 삶과 또 오늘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의 삶이 실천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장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이 시편의 사람과 같이 또 예수님께서 가장 절망적이고 고통스럽고 하나님의 응답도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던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오늘의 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발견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기쁨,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으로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윤이식 장로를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우리 장로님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때로는 그리스도의 삶의 답답함과 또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답답한 삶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삶에 기쁨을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때로는 기도드리지만 응답받지 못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언제나 우리의 기쁨을 생각하시고 행복을 생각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그래서 절망 속에서도 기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